자, 이번엔 자, 이차함수 y는 마이너스의 x 플러스 3의 제곱 그래프래. 자, 우리 옳지 않은 거 찾아라 했습니다. 자, 우리 y는 마이너스야. 자, 마이너스니까 우리는 위로 볼록이 될 거고요. 꼭점 좌표가 얼마다? 완전 제곱식이 주어졌으니까 우리 x에 0 만드는 값, 다시 말하면 x 플러스 3이 0이 되는 값은 마이너스 3, 콤마 아무것도 없으니까 0이고요. 자, 위로 볼록인 그래프가 됩니다. 자, 꼭점 좌표 얼마라고? 마이너스 3,0이 꼭지점이라고. 자, 그럼 우리 축의 방정식은 어떻게 한다? 아, x는 꼭지점의 x좌표니까 마이너스 3이 돼요. 자, 우리 다시 자, 요 축이 얼마라고? X는 마이너스 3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우리 하나씩 봅시다. 자, 우리 꼭점의 좌표 얼마다? 마이너스 3,0. 금방 했으니까 맞았고요. 자, 우리 y축과의 교점이래. 다시 말하면 y절편이야. Y절편은 뭐가 0일 때? X가 0일 때 y값이죠. 자, 따라서 x에 0을 대입하면 얼마가 되니? 마이너스 9 값이 되나요? 따라서 x가 0일 때 y는 마이너스 9가 나왔으니까 2번도 맞았습니다. 자, 3번 위로 볼록하죠, 그래프. 그리고 축의 방정식 얼마라고? X는 마이너스 3이라 그랬으니까 맞았네요. 자, 4번 몇 사분면을 지나니? 1, 2, 3, 4. 그럼 우리는 3과 4 사분면을 지나야 되니까 4번이 답됩니다. 자, 5번도 보고 가야죠. X값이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는 구간을 찾으래. 자, 우리 뭘 가지고? 이 축을 가지고. 자, 축보다 작은 데는 X는 마이너스 3보다 작은 데. 자, 축보다 오른쪽이니까 축보다 오른쪽은 X는 마이너스 3보다 큰데. 자, 우리 그래프 하나 찍어 볼까요? 자, 점을 찍어봐서 X가 증가할 때 Y는 요 구간은 증가하는 구간. 자, 여기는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구간. 따라서 X값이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구간은 요 구간이죠. 따라서 X는 마이너스 3보다 크다 했으니까 답은 4번이네요.